어느 날 플라핑이 차차핑한테 한눈에 반했대. 그래서 고백을 하려고 하는데 플라핑 대신 바네핑이 도와주겠대. 사랑의 화살로. 과연 잘 쏠 수 있을까? 한번 보자구. 저 티니핑은 꽃을 꺾으려고 하는 건가? 혼내줘야겠어, 플라. 너 거기서 뭐 하는 거야? 꽃 꺾으려고 했지? 너희들 때문에 꽃이 얼마나 아파한다고, 플라. 나는 예쁜 꽃들에게 물을 주고 있었어. 쑥쑥 크라고. 차차, 너도 꽃 좋아하구나? 어, 나는 꽃을 사랑해, 플라. 아, 그래? 내가 꽃집을 열었는데 너에게 선물해줄게. 자, 이거 받아, 차차. 짠, 선물이야. 꽃을 좋아하는 나에게 선물해주다니 고마워, 플라. 언제든지 꽃을 보고 싶으면 여기로 놀러와도 돼. 차차. 어, 알았어, 플라. 플라핑, 좋은 일 있구나. 눈이 하트야, 반해. 맨날 꽃을 꺾지 말라고 하더니 웬 꽃을 갖고 있어, 반해. 아, 이건 내가 한눈에 반한 티니핑이 이걸 선물로 줬어. 저쪽 꽃집에 개장한대. 나도 좋아한다고 고백하고 싶어, 플라. 고백? 그녀도 널 좋아한대, 반해. 그러다가 차이면 어떡하려고. 아니, 좋아하는 것 같진 않았어. 차차핑이 나의 고백을 안 받아주면 어떡하지? 너무 슬플 것 같아, 플라. 내가 바네핑이잖아. 내가 너에게 반하게 해줄게, 바네. 차차핑은 어떻게 생겼는지 말해봐. 차차핑은 나처럼 초록초록해. 아참, 꽃집을 개장했다 했어. 거기 가서 초록색 차차핑을 찾으면 돼. 해줄 수 있겠어, 바네핑? 내가 누구야? 사랑의 짝대기 바네핑이잖아. 나만 믿어. 맛있는 거 사줘야 된다, 바네. 알았어. 맛있는 것도 사줄 테니까 잘 부탁해, 플라. 어서오세요. 차차핑의 꽃집에 온 걸 환영합니다. 예쁜 꽃도 많이 보고 가세요. 지금은 준비 중이어서 꽃도 채워놓고 있어요. 아참, 나의 초록 친구들이 지금 도와주고 있어요, 차차. 한 명씩 소개할게. 차차, 초록 모임에 까르핑과 토닥핑이 와있어. 먼저 만나볼까? 차차. 어떤 일을 도와주면 돼, 차차핑? 까르. 어떤 일을 하면 될까? 우리한테 맡겨봐, 토닥. 음, 그렇다면 꽃병에 꽃을 꽂아서 정리해줄 수 있어, 차차? 알았어, 내가 해보겠어, 까르. 꽃병에 꽃을 꽂고, 꽃병에 꽃을 하나씩, 토닥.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깨르? 고마워, 차차. 덕분에 화분도 정리했다. 여기는 우리가 마저 꽃병을 채우고 있을게. 그럼 주룩핑한테 가볼까, 차차? 주룩핑! 여기서 물을 주면 되는 거지, 주룩? 나는 비가 오는 날이 좋아, 주룩. 맞아, 주룩핑. 같이 물 주자고, 차차. 우와, 물을 주고 나니까 기분이 너무 좋은걸, 주룩. 어, 어서오세요. 소원핑이랑 냠냠핑도 왔구나. 어서와. 개업 축하해. 예쁜 꽃을 사려고 왔어, 소원. 우와, 혹시 맛있는 꽃도 있어, 얌얌? 음, 향기가, 냄새가 너무 좋아, 얌얌. 여기서 구경 마음껏 해. 마음에 드는 꽃은 내가 선물해줄게, 차차. 아참, 우리 초록 모임에 한 명 티니핑 더 있어. 일로 따라와. 아휴핑, 내 일을 도와준다고 힘들었지? 너무 고마워, 차차. 아휴, 힘들긴 하다. 너는 이걸 매일매일 해야 한다니 정말 대단해. 아휴, 나는 힘들어서 쉬고 싶어. 그래, 여기서 쉬고 있어. 내가 손님들 맞이하고 맛있는 거 챙겨올게. 플라핑이 부탁한 대로 차차핑에게 화살을 쏘고 가야지. 여기 맞겠지? <laughs> 그리고 맛있는 것도 얻어먹어야지. 바네. 바네핑, 여기서 뭐해, 깜빡? 여기 꽃집에 플라핑이 좋아하는 티니핑이 있대. 내가 반하게 해주려고 화살을 가지고 왔지. 그게 누군데, 깜빡? 어, 깜빡핑이랑 이야기하다 보니까 까먹었네, 바네. 누구였더라, 바네? 누구야, 깜빡? 맞아, 초록색. 초록색 티니핑이라고 했어, 바네. 초록색 티니핑을 찾아서 이 하트에 화살을 날려주면 된다고, 바네. 그래, 깜빡? 음, 그런데 다 초록색 티니핑인데, 깜빡. 어, 어떡하지? 정말 다 초록색 티니핑이네, 바네. 어, 분명 플라핑이 초록색 티니핑이라 했는데 다 초록색이야. 어떡해, 바네. 온통 초록색이라고 했으니까 누굴까? 같이 찾아봐 줄 수 있어? 하하하하. 이름이 뭐였더라? 차차 기억하겠지? 바네? 냠냠핑. 냠냠. 맛있는 거 다 먹을게. 소원핑. 소원을 이뤄줄게. 세 가지 소원을 말해봐, 소원. 주룩핑. 나는 비 오는 날이 좋아, 주룩. 눈물 사탕 먹고 싶어, 주룩. 내 눈은 더 초롱초롱하다고, 주룩. 차차핑. 나는 희망을 주는 티니핑, 차차핑이야. 행운핑이 보고 싶은 걸, 차차. 토닥핑. 토닥토닥 마음의 위로가 필요하면 날 불러줘. 토닥토닥 위로해줄게. 까르핑. 히히히. 웃을 때가 제일 좋지 않아, 까르? 널 웃겨주겠어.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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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
아휴핑, 한숨을 쉬면 기분이 한결 더 편해지는걸? 아휴, 너도 이렇게 한숨을 쉬어봐. 이거 어떻게 다 초록초록한데 깜박? 일단 다 초록색이라 했으니까 얼굴이 초록색이 아닌 티니핑을 빼보자. 이렇게 세 명의 티니핑이 나왔어. 가운데 있는 티니핑이 눈도 초록색이야. 플라핑이 다 초록색이라 했으니까 이 티니핑 가봐. 화살을 날려줄게. 플라핑이한테 반해라 반해. 히히히. 이제 플라핑한테 맛있는 거 얻어먹어야지. 어, 어서오세요. 어, 그때 너는 꽃을 사랑하는 플라핑이구나. 어서와, 차차. 오늘은 너에게 특별히 할 말이 있어서 왔어, 플라. 어, 두근두근. 나에게 반했나봐, 진짜, 플라. 나는 꽃을 좋아하는 티니핑이 좋아. 그래서 플라핑에게 관심이 있어. 우와, 차차핑, 저 잘생긴 티니핑은 누구야? 까르. 나에게 소개시켜줄 수 있어, 까르. 한눈에 반해버렸어. 아, 여기는 까르핑, 내 초록 친구야. 아, 근데 차차핑, 난 너에게 할 말이 있어. 나 사실은 어, 어, 너무 잘생겼어. 저랑 데이트 가요. 어, 까르까르, 까르르르. 바네핑이 똑바로 쏜 거 맞아? Oh my God. 내 친구 까르핑이 이렇게 플라핑을 좋아하다니. 그럼 난 응원해줘야겠어, 차차. 다음에도 차차핑의 꽃집에 놀러와 줄래? 누가 내 얘기를 하나? 글썩글썩. 지금쯤이면 플라핑이랑 차차. 그래, 차차핑이었어. 생각이 났네. 하하. 하하. 그런데 난 누구한테 쐈더라? 큰일 났네. 으아, 도망가자. 바네핑도 실수할 때가 있다고요. 미안해, 플라핑. 더 많은 영상이 준비됐으니 더 많이 보기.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